사촌동생이 아니라 동거남이었고. 어, 네, 저는 부산에서 있다가 지금 서울로 상경해서 글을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이제 만나게 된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한 일 년 반 정도 만나고 얼마 전에 헤어졌는데, 아무래도 저는 부산이고 그 친구는 멀리 서울 쪽에 있다 보니까 장거리 연애가 계속됐었습니다. 그리고 사촌 동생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해서 그 친구의 집을 방문해 보거나 한 적은 없고요. 작년 팔월부터 어, 이제 사촌 동생과 함께 살지 않고 이사를 하게 돼서 서울에 일이 있을 때는 그 친구 집에서 지내기도 하고, 음, 그렇게 시간들을 보냈었는데, 눈에 띄는 시집이 한 권 있었어요. 여자친구가 예전에 저한테도 선물해줬었던 적 있는 시집인데, 이제 그 안에서, 어, 봐서는 안 될 편지를 발견하게 됐어요. 편지의 내용으로 미뤄봤을 때, 음, 사촌동생은 사촌동생이 아니라 동거남이었고, 어, 그 남자와 함께 살면서 부산에 있는 저랑 연애를 했다고 합니다. 어, 다른 것보다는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산다는 게 너무 괴롭다는 걸 요즘에 느끼고 있고요.
그렇지.
그 어디에다 대고 말하고 싶었어요. 대나무 숲처럼.
음. 그거를 완벽하게 숨겨내고 이렇게 이중생활을 할 수 있었다는 거는 사이코패스 아닌가? 그 정도면은? 이거는 이제 기만이죠. 기만이고 굉장히 화가 많이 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면은 거짓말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그것과 관련 없는 다른 일들까지 그것은 진실이었나? 저건 진짜였나? 저것도 거짓말인가? 라고 되게 탄탄하다고 믿어왔던 세계가 무너지게 되는 거니까. 아, 그런데 그것 때문에 서로의 기억이 어떤 거짓말이나 혹은 위선 위에 쌓아 올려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런, 이런 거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먼지 나요? 이게 제가 일하면서 쓰는 메모 노트인데 찢어버렸나? 아, 네. 그러니까 옛날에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여기다가 헤어지고 나서 나중에 바, 바, 알았어요. 헤어지고 나서 당연히 이제 감정이 안 좋겠죠. 지금 겪고 계신 그런 종류와 굉장히 유사한 분노를 느꼈었고, 막 힘들어할 때 여기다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오래오래 함께 하자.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래서 이쪽, 이쪽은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썼어요. 기분 나빠가지고. <laughs> 당장 넘기고 <laughs> 썼어요. 근데 이때도 생각했던 건데, 이딴 말을 왜 썼을까? 이딴 말을 썼을 때 이거 거짓말이었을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기분 나쁘게 받아들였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 말을 쓸 때는 또 진심이었던 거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 중에 제일 공감되는 부분은 누구를 미워하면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에 대한 그 토로셨는데, 유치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효과를 본 건 그거거든요. 저는 좋은 일을 하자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좋은 일을 했을 때 느끼게 되는 되게 무슨 짜릿함이 있거든요. 아, 뭐라 그래야지? 이게 약간 부풀어 올라요, 몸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어떤 일을 당했던 그 순간의 나보다 지금의 내가 훨씬 더 나은 사람이라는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굉장히 달콤하죠. 달콤한 착각이고 좋아요. 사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의견이 좀 다른 의견이 있거나 혹은 보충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댓글로 좀 꼭 좀 남겨주세요. 다른 의견들 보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싶으니까.